와, 정말 재밌는 시간을 보내셨네요. 아, 건드렐라 공주님.
이뻐! 내 눈! 아, 내 눈!
꿈에 나올 것 같은데.
건욱이 형 예뻐요. 악몽.
보이즈플래닛 두 번째 생존자 발표식. 이제 마지막 랩 and 댄스 포지션의 생존자 발표만 남았습니다. 랩 and 댄스 포지션에서 첫 번째로 호명할 생존자의 순위는
14, 14 나와야 되죠.
네.
13위입니다.
14등을 할 만한 사람이 리키 형도 있고.
14위로 생존한 연습생 공개합니다.
리키 형일 것 같아.
리키입니다. 24위입니다.
아, 미치겠다.
Top 9 9위를 발표하기 전에 top 9 9위 후보 3명부터 공개하겠습니다.
케이타 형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Top 9 9위 후보 공개합니다.
7등이었어요.
금준현 연습생, 박건욱 연습생, 이회택 연습생입니다. 이 3명의 후보 중 단 한 명만이 데뷔조를 상징하는 top 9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다. 과연 이 중 누가 영광의 top 9 9위 자리에 앉게 될까요? 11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. 총 305만 5,925점으로 데뷔조 top 9에는 못 들었지만 11위라는 높은 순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11위 연습생
건욱이 아니면 준영이 같은데.
이회택입니다.
실력이 굉장히 좋은 그런 친구들과 제 기억 속에서 영원히 기억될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.
두 번째 생존자 발표식 top 9 자리에 앉을 9위 연습생입니다. 금준현, 박건욱 연습생 중 호명되는 연습생이 9위, 호명되지 않은 연습생은 10위입니다. Top 9 9위 자리에 앉게 될 연습생은 누굴지.
아, 이 그림 재밌다.
둘이 맨날 붙어 다니는데.
많이? 매우. So many.
가장 강렬한 감각을 즐겼나.
봐봐요, 지금 둘 다 주문하고.
절대 안 진다. 금준현한테는 절대 안 진다.
오늘 금준현 9등한다. 오늘 금준현 9등한다.
9위에 오른 연습생은 총 322만 8,542점으로 top 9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15만 7,953점 차이로 두 연습생의 운명이 달라졌습니다.
베네핏 하나 차인데? 베네핏에서 받고 못 받고의 차인데?
만약에 건욱이 9위면 사실 둘이 5만 차이.
그치.
아니면 dual position battle 미션으로 top 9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이회택 연습생의 말대로 박건욱 연습생이 top 9에 새롭게 진입했을까요? Top 9 9위는 바로 박건욱입니다. 박건욱입니다. 박건욱입니다.
축하 못 해주겠다. 축하 안 할게.
박건욱 연습생은 지난 1차 미션인 Kill This Love 무대에 이어 이번 톰보이 무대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뿜어내며 스타 크리에이터들을 사로잡아 top 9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
제가 계속 10등 꼬리표를 못 떼고 있었는데 그래서 top 9의 벽이 너무 높게만 느껴지고 있던 상황이었고 톰보이 팀을 만나서 제가 더 성장할 수 있었고 감사합니다.
9위 박건욱 연습생 자리로 이동해주세요.
아이고, 이제 올라간다. 우리 건욱이. <laughs> 잘 있었네.
드디어 이 원 안으로 들어갔네.
축하해. 축하해요.